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돈되는 부동산 함주원입니다. 네, 지난달 말에 지역적으로 규제 정책을 발표를 했습니다. 어, 수도권 및 서울 전 지역에 규제 정책을 발표를 했는데요. 어, 이슈 자체가 되지 않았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큰 이슈가 돼야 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요. 어, 이슈가 그만큼 되지 않았기 때문에 모르고 지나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습니다. 제가 상담을 통해서 어, 이 규제 정책으로 지금 투자가 불가능하십니다 라고 하니까 정말 투자자분이 깜짝 놀라는 상황이 발생이 됐었는데요. 제가 이것 관련해서 오늘 어떤 규제 정책이 발생이 됐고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투자의 방향을 잡아야 되는지 오늘 확실하게 알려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의 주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 바로 수도권이죠. 수도권 서울 전 지역이죠. 시청자분들, 바로 토지거래 허가 구역이 지정이 됐습니다. 시청자분들, 그 중에서도 내국인이 아닌 외국인이죠. 외국인 상대로 갭 투자가 앞으로는 불가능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외국인 같은 경우는 서울 전 지역이라든가 경기도 및 인천 주요 구역의 토지거래 허가 구역 대상자로 지정이 되면서 무조건 실거주 이 년이 의무화됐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외국인 분들은 투자를 못할까요? 현실적인 투자 방법과 주의사항에 대해서 오늘 제가 확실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격적으로 본 내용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 및 타국 국적을 갖고 있는 우리나라 분들이 있죠. 이런 분들의 경우는 부동산 투자 사실상 불가능해졌다라고 표현이 될 정도입니다. 그만큼 토지 거래 허가 구역 내에는 이 년 실거주 의무가 무조건 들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외국에 거주하면서 어, 한국의 갭 투자는 이제 사실상 불가능해졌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내용 관련해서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우선 자료를 보시게 되면은 국토교통부에서 이제 팔월 말쯤에 보도 자료를 발표를 했습니다. 보시면은 실거주하지 않는 외국인 수도권 주택 못 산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서울시 같은 경우는 전혀, 그 다음에 인천시 같은 경우는 일곱 개 자치구, 그 다음에 경기도는 이십삼 개 자치군, 시군, 외국인 토지거래 허가 구역 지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국인 분들, 한국인 분들 같은 경우는 대상자가 아니라 외국인 대상자다. 우리나라인이지만 외국 국적을 갖고 있는 분들도 무조건 포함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었는데요. 보통 재개발 투자에 있어서는 본인의 명의보다는 자녀의 명의로 투자의 방향을 세우시는 분들 상당히 많이 있죠. 저희가 만약에 열 팀이 오셨다라고 하면은 열 팀 중에 여섯, 일곱 팀은 자녀 명의로 투자 계획을 세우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그 중에서도 또 한두 팀 같은 경우는 어, 외국에 유학을 나가 있거나 아니면은 외국 국적을 갖고 있는 자녀분들이 또 상당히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외국 국적도 한국 부동산 투자 가능하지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는데요. 이렇게 외국 국적을 갖고 계신 한국인 분들 이제 앞으로 부동산 투자 정말 힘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확실하게 짚어드리도록 할 텐데요. 보시면은 국토교통부에서 이제 발표한 보도 자료인데요. 밑에 아래 내용이 정말 중요합니다. 허가 구역은 서울시 전체고요. 인천시 같은 경우는 일곱 개 구죠. 일곱 개 구. 어떤 구인지 제가 뒤에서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 같은 경우는 이십삼 개 자치구 시군으로 되어 있고요. 이 지역의 경우는 팔월 이십육일이죠. 팔월 이십육일부터 이제 내년이죠. 이십육 년 팔월 이십오일까지 일 년간 지정 효력이 발생이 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향후 시장 상황을 고려해서 필요시 기간을 연장 검토할 계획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부동산 거래 신고법에 의해서 공고한 날로부터 오 일 후에 효력이 발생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국토교통부에서 발표한 보도 자료 자체가 팔월 이십일일 날 발표를 했고요. 그 다음에 효력 발생은 팔월 이십오일부터 효력이 발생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번 달 말부터 외국인 분들 같은 경우는 한국 부동산을 투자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이 년 실거주 의무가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추가적으로 알파가 들어가는데요. 어떤 추가적인 알파가 들어가느냐, 제가 여기서 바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알아봐야 될 사항들이 있죠. 왜 우리나라 국토교통부에서 이렇게 강력하다라고 할 정도의 토지거래 허가 구역을 지정을 했는지, 이게 또 관건이 되겠죠. 시청자분들 보시면은 외국인 투자 지역과 나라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지역 보시게 되면은 경기도, 서울, 인천, 수도권 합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소유자 수가 나와 있는데요. 이 소유자 수 같은 경우는 외국인 투자 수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비율 자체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육십사 점 구 퍼센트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국가 자체를 한번 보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중국인 같은 경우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사 년도 증가율 보시게 되면은 칠십팔 점 오 퍼센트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나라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 중국인 분들이 그만큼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상담을 진행을 하더라도 아, 외국인 투자 같은 경우는 정말 자유롭게 투자가 가능한데 우리나라 사람이 오히려 더 투자하기 힘든 나라인 게 말이 되냐, 세금적으로 지역적으로 너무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불리한 거 아니냐, 이렇게 호소를 하시는 투자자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는데요. 그만큼 이 외국인 투자자분들이 한국 부동산에 투자함에 있어서 정말 자유롭게 자유롭게 투자가 가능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주요 도시 상급지 위주로 집가가 빠르게 상승이 되는 요인도 한몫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정부에서 이렇게 토지거래 허가 구역으로 외국인 상대로 지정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조건 이 년 실거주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갭투자, 전세 않고 투자를 하는 거죠. 그리고 월세로 놓는 임대까지도 싹 다 막아버리는 그런 정책을 지금 현재 펼쳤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토지거래 허가 구역이 어떻게 지정이 됐는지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은 마포에 있는 마래푸죠. 마래푸 아파트, 유명한 아파트죠. 그 다음에 압구정 현대 아파트, 이미 토지거래 허가 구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는 아파트죠. 어떻게 되어 있는지 제가 토지 이용 계획안을 제가 가지고 왔는데요. 보시게 되면은 서울특별시 마포구 아현동 칠백칠십칠 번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마래푸 지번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지금 여기 아래쪽이죠. 아래쪽 보시면은 토지거래 계약 관련 허가 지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팔월 이십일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대상자가 외국인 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용도 보시면은 단독 다가구 아파트 연립 다세대 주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외국인 분들 같은 경우만 토지거래 허가구역 대상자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은 압구정 같은 경우 그 전에도 토지거래 허가구역이었고 그 다음에 토지거래 허가구역 외국인 대상자로 어떻게 지정이 되어 있는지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서울특별시 강남구 압구정동 사백육십이 번지 되어 있죠. 압구정 현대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토지거래 계약에 관한 허가구역 이렇게 기존에 나와 있던 게 그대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들어갑니다. 토지거래 계약 관련 허가구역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위에 마래푸에 표시된 것 같이 동일하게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대상자 이렇게 나와 있고 외국인 등 이렇게 나와 있고 용도도 똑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번 들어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내국인, 한국인 분들 대상으로 들어가 있는 토지거래 허가구역, 그 다음에 두 번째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용은 외국인 대상으로 토지거래 허가구역 대상자가 이렇게 두 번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인, 외국인 따로따로 들어가 있다라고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까지는 시청자분들 이해가 가시죠? 그렇다면은 이 외국인 분들이 한국 부동산 어떻게 자유롭게 투자가 가능했느냐 보시게 되면은 전 세계에 유일하게 있는 게 전세 제도죠. 다른 나라에는 없습니다. 한국 부동산에만 있습니다. 이 전세를 활용한다라고 했을 때는 그만큼 내 투자 금액을 줄이면서 갭으로, 갭으로 접근하는 게 바로 갭 투자죠. 이 외국인 분들도 갭 투자를 자유롭게 할 수가 있었습니다. 지역적으로, 그 다음에 세금적으로, 그 다음에 자금 출처 조사 없이 모든 부분에서 내국인보다 유리하게 한국 부동산 투자가 가능했었습니다. 자유롭게 투자가 가능했죠. 그래서 정부에서도 이것을 제재하기 위해서 토지거래 허가구역 외국인 대상으로 지정이 됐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외국인뿐만 아니라 자녀 외국 국적도 갖고 계신 분들도 토지거래 허가구역 대상자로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모두 이 년 실거주 의무를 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 자체가 실제로 사용하는 용도에 맞춰서 어, 부동산을 취득을 해야 되죠. 상가를 취득하면은 당연히 상가에 장사를 하시는 분들, 주택을 취득을 하시면 당연히 여기에 주택에 실제로 거주하시는 분들, 이렇게 실제 사용 용도에 맞춰서 거래가 이루어질 수가 있는 게 바로 토지거래 허가 구역이죠. 그렇다면 시청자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게 바로 이 내용이겠죠. 현실적으로 투자 방법은 없는 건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투자 방법이 있습니다. 시청자분들, 외국인 단독 명의로는 솔직히 불가능하지만 어느 정도 리스크를 부담한다라고 했을 때는 투자 방법이 있습니다. 그만큼 조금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지만 명의 자체로, 외국인 명의 자체로 투자가 가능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뒤에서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떤 지역이 포함이 되어 있는지가 중요하겠죠, 시청자분들. 그러면은 어, 서울, 경기, 인천 관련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같은 경우는 전 지역입니다. 서울 권역 안에서도 뭐 중심지, 외곽 그런 거 필요 없이 서울 전 지역 같은 경우는 싹 다 토지 거래 허가 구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싹 다 토지 거래 허가 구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경기도 같은 경우는 지금 여덟 개 시군이 제외되어 있습니다. 이십삼 개 시군은 모두 포함이 되어 있고, 제외된 구역을 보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양주, 이천, 의정부, 동두천, 양평, 여주, 가평, 연천 이렇게 여덟 개의 시군만 제외가 됐고 나머지는 싹 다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인천 같은 경우는 일곱 개 자치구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 일 구, 이 구는 제외가 되어 있습니다. 동구라든가 강화군, 옹진군 같은 경우는 제외가 됐고요. 나머지 구역들 같은 경우는 모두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빠진 구역들 같은 경우는 그만큼 이제 투자 수요라든가 실거주 수요 자체가 그만큼 떨어지는 지역이 되겠죠. 근데 어느 정도 수요가 있는 지역들은 모두 싹 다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외국인 토지 거래 허가 구역 지정 이렇게 지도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어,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내용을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허가 대상은 허가 구역 내 외국인 등이 매수자인 주택 거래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택 거래입니다. 시청자분들, 상가 아닙니다. 시청자분들, 상가는 자유롭게 거래가 가능한데 주택 용도로 사용하고 있는 모든 주택이 토지 거래 허가 구역 대상이다. 어, 지금 보시게 되면은 외국인 등 범위에는 한국, 대한민국이죠. 국적을 보유하지 아니한 개인, 그 다음에 외국 법인 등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문구가 중요합니다. 시청자분들 뒤에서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외국 법인입니다. 그리고 외국 정부 등이 포함이 되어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주택 관련해서는 단독주택이라든가 다가구주택, 아파트, 연립주택, 다세대주택이 해당이 된다. 토지거래 허가구역, 토지 면적 자체는 육 제곱미터 이상인 경우가 허가 대상이다. 면적 자체가 육 제곱미터라고 했을 때는 평으로 환산했을 때는 한 평이 조금 넘어가겠죠. 우리가 부동산 투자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토지 지분을 같이 가져오게 되어 있죠. 그렇죠? 실제 사용하는 면적이 아니라 토지 지분 면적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만약에 한 평이 조금 안 된다 그러면 허가 대상이 아니죠. 한 평 이상, 육 제곱미터 이상이다. 무조건 토지 거래 허가 구역 대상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택 거래를 허가받은 외국인의 경우는 허가일로부터 사 개월 이내에 해당 주택에 무조건 입주를 해야 되고요. 주택 관련해서는 이 년 무조건 실거주 의무가 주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 개월 안에 무조건 실입주를 해야 됩니다, 시청자분들. 근데 만약에 어, 위반 사실이 확인이 된다라고 했을 때, 실질적으로 사 개월 이내에 입주를 안 하고 이 년 실거주를 안 했을 때 이런 경우가 있겠죠. 그러면은 이행 강제금이 부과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지 취득가의 백분의 십만큼, 십 퍼센트죠. 십 퍼센트만큼 이행 강제금이 계속적으로 발생이 되기 때문에 어, 의무사항을 무조건 지켜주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다음 내용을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와 함께 부동산 거래법 시행령을 개정하여 자금 조달 계획 및 입증 자료 제출을 의무 확대할 예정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내용 자체는 구칠 부동산 공급 대책이 발표가 됐죠. 이 내용 안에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 대상 지역에는 자금 조달 계획서를 의무화시키겠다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이 내용 자체도 여기도 동일하게 들어가 있다라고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외국인 주택 거래에 대해서 상시 기획조사도 강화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외국인이 주택을 거래를 어떻게 하는지, 자금 조달을 어떻게 하는지 계속적으로 조사가 이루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외국인들의 주택을 거래를 했다, 근데 거주 의무를 실제로 지고 있는지 구청 직원이라든가 실제 방문을 한다든가, 아니면은 실질적으로 전기세라든가 수도세라든가 어 뭐 인터넷 사용량이라든가 이런 것이 실질적으로 실제 확인을 하면서 이 주택 안에서 실제 거주가 이루어지고 있는지 실질적으로 확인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방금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런 내용 자체가 불이행 시에는 어떻게 된다? 이행 강제금뿐만 아니라 허가 취소까지 검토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실제 이제 이행 여부를 무조건 확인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한국 부동산을 거래를 하셔야 된다. 그러면은 정말 실질적으로 외국 국적 자녀 한국 부동산 투자 못할까요, 시청자분들? No! 할 수 있다라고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어느 정도 근데 리스크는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주의사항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현실적인 부동산 투자 방법과 어, 주의사항, 외국인 관련해서 주의사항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명의 자체를 돌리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외국 국적을 가지신 분의 단독 명의는 솔직히 한국 부동산 투자하기 이제 힘들어졌습니다. 실질적으로 이 년 거주를 하실 수가 있는 분이라면 상관이 없겠죠. 근데 실질적으로 그러신 분들이 뭐 백 분이 있다라고 했을 때에는 한두 분 있을까 말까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갭 투자를 하시거나 아니면 월세를 놓는 이렇게 임대를 맞춰서 투자할 수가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린다라고 했을 때는 우선 증여를 통한 명의 이전은 가능합니다. 바로 부모님이 주택을 취득을 해놓고 부모님이 자녀한테 증여를 한다라고 했을 때, 근데 외국인이다 그래도 상관이 없습니다. 외국인이 직접 취득을 하지 않으면 되는 겁니다. 부동산 증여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부동산 증여할 때 뭐가 발생이 되죠? 바로 세금이 발생이 되겠죠. 세금 무조건 나옵니다. 이중 납부 부담감이 그만큼 커질 수가 있겠죠. 증여세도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증여한다라고 했을 때는 증여 취득세가 또 발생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중으로 납부할 수가 있는 세금적 부담이 그만큼 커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확실한 입지에 이 지역이 돈이 될 수가 있다, 자녀한테 꼭 해줘야 되겠다, 이러신 분들, 이런 부모님들의 경우는 이 증여를 통해서 자녀한테 어, 물려주는 식으로 해서 증여를 생각하시는 것도 현명한 방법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증여는 확실히 가능하다라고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겠고요. 또 한 가지의 방법은 바로 이겁니다. 한국 일 인 법인을 설립할 수가 있겠습니다. 바로 외국인 분들도 한국 법인을 설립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앞서서 설명을 해드렸던 거는 외국 법인이 안 되는 겁니다. 시청자분들, 외국 법인은 한국 부동산 투자를 할 수가 없지만 한국 법인은 우리나라 부동산을 투자를 할 수가 있겠죠. 그쵸? 법인이 뭐죠, 시청자분들? 하나의 인격체가 만들어지는 거겠죠. 인자가 사람인이잖아요, 시청자분들. 그렇기 때문에 한국인이 한국 부동산을 취득을 하는 거기 때문에 투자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대표자만 외국인이 되는 거죠, 시청자분들. 외국인도 한국 법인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만큼 취득세 부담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법인 같은 경우 부동산 취득세가 십이 퍼센트 무조건 부과가 될 수가 있죠. 무조건 십이 퍼센트입니다, 시청자분들. 그렇기 때문에 취득세 부담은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한국 법인 만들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외국인이 한국 법인 만드는 게 조금 까다롭습니다, 시청자분들. 그렇기 때문에 관련된 서류를 잘 준비를 하셔야 되겠죠. 그 다음 내용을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대사업자 승계 취득 상관이 없습니다, 시청자분들.
외국인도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이 가능합니다, 시청자분들. 그래서 등록 필요 서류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시청자분들. 그렇기 때문에 등록 필요 서류를 꼼꼼하게 잘 챙기셔서 등록을 하시고, 승계 취득입니다, 시청자분들. 이 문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외국인이 임대사업자를 만들어서 다른 임대사업자 거를 승계 취득을 해야 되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다른 사람 물건, 일반 물건을 내가 주택임대사업자 만들어서 취득을 한다. 이거는 불가능한 겁니다. 하지만 임대사업자 물건을 내가 임대사업자를 만들어서 임대사업자를 승계하는 조건으로 취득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세 가지 부분을 신경 써서 한국 부동산 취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느 정도 리스크는 당연히 있죠. 세금적인 부담이라든가 서류 준비 필요 서류라든가 정말 복잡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 부동산이 그만큼 유망하고 지역적으로 정말로 돈이 될 수가 있다, 수익을 볼 수가 있다, 이러면은 당연히 어느 정도 내가 귀찮은 부분을 감수를 하고 투자를 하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정말 외국 부동산 투자 저는 안 해봐서 잘 모르겠지만 제가 부동산 전문가로서 한국 부동산 유망합니다. 그 중에서도 재개발 쪽으로는 정말 큰 수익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제가 봤을 때는 어느 정도 귀찮음이라든가 어 세금적인 부분 어느 정도 리스크를 감안하고 투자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그만큼 큰 수익을 볼 수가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 주의사항도 리스크도 어느 정도 줄일 수가 있다라고 했을 때는 줄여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주의사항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입니다. 시청자분들, 토지거래 허가구역 일반 주택 매수 이렇게 이제 나온다라고 했을 때 주택임대 사업자 만들어서 취득할 수가 있을까요? 불가능합니다. 제가 위쪽에서 임대사업자 승계 취득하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어, 부연 설명이 될 수가 있겠는데요. 주택임대사업자 승계 취득만 가능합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에 일반 주택, 일반 주택은 주택임대사업자를 만들어서 취득을 한다? 불가능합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에서 임대사업자를 만들 수도 없습니다. 왜? 무조건 실거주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임대사업자라는 것은 내가 무조건 임대를 주면서 세제혜택을 보겠다라는 거겠죠. 실거주를 하지 않는 거죠, 임대사업자 분들은. 그렇기 때문에 일반 주택 매수는 절대 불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실거주 가능하다면 이 년 쭉 거주를 하셔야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양도세 같은 경우는 뭐 예를 들어서 비과세 특례 혜택을 받아야 될 때 이 년 거주를 해야 되죠. 그렇죠? 비과세 특례를 받으려면. 근데 이런 경우에는 어 육 개월 거주했다, 일 년 거주했다, 육 개월 거주했다, 이 년 분할해서 거주가 가능합니다. 양도세에 있어서는. 근데 토지 거래 허가 구역 자체는 이 년 쭉 계속 거주를 해야 되는 겁니다. 일 년씩 분할해서 이 년 맞춘다? 그렇게는 불가능하다라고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년 쭉 거주했다 그러면은 이 년 후에 매매라든가 임대가 그때부터 가능한 겁니다. 시청자분들 쭉 거주를 하셔야 됩니다. 실거주 의무 여부 바로 관할 구청에서 수시적으로 확인을 합니다. 전기세라든가 수도세 등 앞서서 제가 설명을 해드렸지만 실질적으로 찾아가서 찾아가서 실질적으로 거주를 하고 있는지도 파악을 한다라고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시청자분들. 그리고 이번 정책 같은 경우는 일 년짜리입니다. 시청자분들 일 년짜리. 이것을 제가 왜 얘기를 하느냐, 추후 일 년 더 연장 가능성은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일 년만 된다, 일 년만 된다 그러면은 해제가 됐을 때에는, 해제가 됐을 때에는 실거주 의무도 같이 해제가 되는 겁니다. 시청자분들, 이게 무슨 말이냐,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십육 년도 팔월 이십육일 날 연장이 안 되고 거기서 토지거래 허가 구역이 해제가 됐다. 그러면은 거기서 실제로 외국인분들이 일 년 동안 거주를 하고 있었어. 근데 토지거래 허가 구역이 해제가 됐어. 그럼 바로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바로 매매를 한다든가 아니면은 임대를 바로 놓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때부터 실질적인 거주 의무가 동시에 사라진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기 밑에 나와 있죠. 토지거래 허가구역 해제되면은 매매, 그 다음에 임대 바로 가능하다라고 추가적으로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피스텔 문의도 상당히 많이 받고 있는데요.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일반 업무 시설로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택으로 취급하지 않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시는 게 어, 상가 용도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고 주택 용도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세법으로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 주택 용도로 사용하면 어떻게 되죠? 바로 주택으로 치면서 주택수에 잡혀버립니다. 시청자분들. 그런데 토지거래 허가 구역 내에서는 주택 용도로 사용이 되더라도 우리가 처음 취득하는 게 일반 업무 시설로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토지거래 허가 구역 내에서는 주택으로 아무리 사용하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주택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실거주 의무 자체가 없습니다. 시청자분들, 그럼 무슨 말이냐? 외국인 분들 같은 경우 오피스텔 투자는 자유롭게 실거주 의무 없이 투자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실거주 의무가 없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 사항들을 알고 투자의 방향을 잡는다라고 했을 때에는 아무리 외국인 분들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 있다라고 하더라도 자유롭게 어느 정도 투자가 가능하다라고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외국인 대상 토지거래 허가구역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영상 보시다가 궁금하신 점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이런 분들의 경우 저희 사무실 언제든지 편하게 전화 주시거나 아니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또 상세하게 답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해드리고요. 다음 영상과 상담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